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하는 걸포넘버원 오토미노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나진 장기지구, 장기감정지구 이쪽 개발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에서는 여기를 뭐 이제 가칭 이음시티라고 이렇게 지금 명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음시티 하시면 나진감정지구, 장기감정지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지난번 공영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시의 계획에 대해서 경기도에서 반려 처분을 했기 때문에 그 행정 처분에 대한 의미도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사업 개요는 간단하게, 일단은 장기동 감정동 일원에 약 37만 평, 여기 장기동 감정동 해서 37만 평 부지에 개발되는 개발 사업이 되겠습니다. 공공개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고요. 사업비는 약 2조 4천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신문에서 제가 요거 내용은 좀 가져온 건데, 장기감정지구, 나진감정지구 세대수가 한 6,000세대, 7,000세대 지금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음시티는 전체 세대수가 10,000세대가 안 되게 돼 있었어요. 요거는 그냥 요 장기감정, 나진감정을 합쳐서 이음시티라고 하고, 전체 면적은 약 37만 평인데 그 중에서 사업 규모는 2조 4천억 정도다라고 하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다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미 한번 나진감정지구, 장기감정지구 내용을 한번 찍어뒀기 때문에 요 내용을 참조하시면 조금 더 이해는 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오늘은 그냥 요거를 이음시티라고 한다 하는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간단하게 사업이 어떻게 추진됐는지, 뭐 이전에 뭐 민간 개발하고 하는 거는 뭐 진행돼 있었었고, 2019년에 김포도시공사가 기본구상 용역에 착수를 하게 되고요. 그러고부터 요런 내용들을 어느 정도 반영을 해서 2035 김포도시기본계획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24년 8월, 작년이죠. 요거에 대한 신규 사업 기본구상 타당성 용역에 착수를 하게 되고요. 이러면서 뭘 하게 돼요? 공공개발을 하겠다라고 하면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민간 사업자 측하고 마찰이 생기기 시작해요. 자, 현재는 여기 사이에 행정심판 결과가 나와요. 행정심판 결과에 따라서 김포시가 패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민간 사업자 1차 공모는 안 됐어요. 1차 공모를 했는데 참여하는 사람이 없었고, 그래서 2차 공모 진행하다가 현재 중지가 돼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다. 자, 사업 방식은 보시면 뭐 아까도 말씀드린 초기에는 민간 주도로 했고요. 민선 8기가 지금 시 집행부고요. 공공개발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과도한 개발 이익이 특정 어떤 민간 사업자에게 들어간다라고 하는 어떤 문제 제기 때문에 공공개발을 통해서 공공기여를 최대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까지 어떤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김포도시공사 기본적으로 보면, 자, 이음시티는 사업성이 당연히 좋겠죠. 지금 기존 시가지하고 한강 신도시 사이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지역사회에 재투자를 해서 시민들에게 혜택을 극대화해야 한다라고까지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게 사실 김포시의 입장하고 같은 얘기고요. 하지만 주민들은 또 생각이 다르겠지요. 자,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나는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서 어느 정도 사업 어떤 기대 이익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갑자기 공공개발을 가게 되니까 이제 문제가 많이 돼요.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돈 문제만 얘기하면 또 서로 억울하겠죠. 자, 일단 주민들은 표면적인 얘기, 사업 방향을 갑자기 민간에서 공공으로 바꿨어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의 신뢰성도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바꾸는 과정도 갑자기 바뀌어요. 주민들한테 뭐 묻지도 않아요. 결과적으로 수익성도 문제가 많아요. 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고요. 실제로 주민들은 이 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오랜 기간 동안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자기들의 어떤 시간과 비용이 이미 투자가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다면 아마 조기에 어느 정도 기대 수익도 이미 발생을 했었을 거고 수익도 어느 정도 이제 환수가 됐겠죠. 그리고 높은 또 수익도 기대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공공개발이 나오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시에서는 공공개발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어떤 거냐? 한 3천억 정도를 공공기여금으로 지금 사용을 해서 기반시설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민간이익을 한 5에서 10% 이내로 제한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뭐 도시개발법에서 10% 이하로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뭐 준하는 내용이고요. 하지만 주민들은 실질적으로 15% 이상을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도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현재로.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은 공공순환으로 재투자를 하겠다니 수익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요. 수익률을 더군다나 또 10% 이내로 제한을 하겠다니 더욱더 답답하죠. 주민들은 더 큰 수익을 기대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수익이 감소한다라는 것이 가장 큰 어떤 문제가 될 그런 상황입니다. 주민들이 생각하는 어떤 수익의 어떤 피해 규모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민간 개발을 하게 되면 주민들의 생각은 높은 시세 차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기들이 투자를 했지만 수익도 빨리 회수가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뭐 물론 이제 충분히 가능한 구조이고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었던 건데 아직은 뭐 실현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가능한 얘기예요. 자, 여기서 이걸 보시면 주민들이 주장하는 피해 규모를 어느 정도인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요거는 두 개 지구가 아니고요. 그 중에 한 개 지구에서 나진 감정지구에서만 추산한 신문기사에 있는 그 내용입니다. 토지주가 직접적으로 당한 피해가 200억이래요. 그리고 기회비용 손실로 인해서 한 150억을 손실을 받고요. 미리 투자했던 돈이 한 50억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간접 피해로 나는 100억 정도를 손해를 봤다. 합치면은 얼마예요? 대충 한 500억 정도 손해를 봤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한 개 지구잖아요. 두 개 지구면 1,000억이면 굉장히 주민들의 피해가 큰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 금액은 어디까지나 이제 부풀려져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어디까지나 주민들의 주장이라고 뭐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하지만 이런 어떤 주민들이 느끼는 피해는 꽤 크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주민들은 시의 어떤 행정 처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리고 행정심판위원회에 결국은 제소를 하게 돼요. 자, 결과적으로 경기도 행정심판위원회 결정이 김포시장이 나진감정지구 도시개발사업 추진위원회가 제출한 도시개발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주민 제안을 수용하지 않기로 한 처분을 취소한다라고 이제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판결은 주민추진위원회 측 손을 들어주는 처분 취소 결정이 4월 21일 발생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 특정한 이유 없이 반려한 행위 자체가 행정 절차와 신뢰 보호 원칙에 위배된다라고 했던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 보면 행정 절차를 시가 계속 하고 있었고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주민들은 당연히 행정 절차가 진행되니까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반려를 해요. 반려를 하는데 그 이유도 특별하게 설명되지도 않고 주민 의견을 받지도 않고 이러기 때문에 결국은 신뢰보호 위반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처분을 취소하라. 실제로 행정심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행정당국의 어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처분한 행정에 대해서 이게 불합리하다라고 할 때 행정처분 심판을 신청하는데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왜? 행정당국이 하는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의 어떤 이익의 일정 부분은 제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법 원칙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과도하다. 뭔가 일관적이지 않고 신뢰를 어떻게 보면 민간 어떤 개인 사유재산의 침해도 있었지만 신뢰 보호라는 측면에서도 이게 예측 가능성이 위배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했기 때문에 이 판단은 상당히 김포시 입장에서는 커다란 아픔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판결이 됐던 근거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시가 기반시설의 구체화 이후에 심사할 거라고 하면서 행정 절차를 일정 부분 지연을 했던 부분, 그러니까 행정 절차가 이렇게 쭉 진행을 하다가 약간 시간이 좀 지체됐던 이런 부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유를 시가 뭐라 그러냐면 기반시설 계획이 구체화가 되면 그것을 근거로 해서 심사를 하겠다라고 하다가 반려 처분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신뢰 보호 위반에 해당한다라고 했던 거죠. 이 행정판결, 행정심판위원회의 이 판결의 시사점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 민원인이 승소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승소를 했다라고 하는 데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특히나 김포시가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 이 공공개발 사업에 있어서도 아무리 공공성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지켜야 할 원칙은 있다라고 하면서 공공사업에 제동이 걸렸다는 측면에서 아무래도 생각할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김포시청에서는 공공개발 사업 추진하려고 했던 이음시티 사업은 아무래도 뭔가가 좀 많은 과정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민간개발이냐 공공개발이냐 이런 어떤 방향, 그리고 만약에 민간개발을 가게 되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하는 어떤 논의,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조정, 이런 과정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게 결과적으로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반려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좀 보면, 일단 민간사업자 권리를 존중해야 된다는 것도 있고요. 행정은 기본적으로 신뢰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정말 중요한 원칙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김포시 입장에서는 이 행정심판에서 이게 반려가 되면 기본적으로 다음에 항소라고 하는 절차가 없어요. 민간은 이게 행정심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민간들이 행정으로 인해서 피해가 됐을 때 구제를 하려고 하는 거지 행정당국의 어떤 구제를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김포시는 항소하는 절차가 없기 때문에 향후 진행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공영사업에도 아무래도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바로 민간사업자 공모를 취소를 했고요. 지금 이제 앞으로는 다음 상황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행정심판 이후 김포시에서는 공공 측면에서 공모를 취소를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행정심판위원회에서 기반시설계획 등을 구체화한 다음에 다시 수용 여부를 판단하라 라고 했어요. 왜? 일단은 공공에서 하는 공공사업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공의 이익을 우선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공공성은 인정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민관과 충분히 협의를 해라 라고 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공공사업이 완전히 끝났다, 이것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앞으로도 할 때 주민들과 많은 협의를 해야 된다. 김포시 입장에서는 계속 공공사업을 하겠다라고, 사업 중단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전망을 보게 되면 사업 방식에 대한 재검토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민간개발이냐 공공개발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아마 검토가 상당 기간 있을 것 같고요. 그거에 따라서 절충안이 아마도 모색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절충안이 된다 하더라도 주민들의 이익을 어떻게 보면 더 상승시켜 주거나 아니면 민간개발을 하되 일정 부분 공공에서 원하는 조건을 달든지 하는 식의 어떤 절충안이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일정 지연은 아마도 불가피하게 발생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결과적으로 이해관계자의 어떤 협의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강화가 될 수밖에 없다 하는 측면에서 주민들의 권익은 증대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김포 이음시티에 관한 얘기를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